당신 팀의 미드가 아지르를 픽한다면 기분이 어떻겠는가? 조금 역겨울 거다. 그만큼 솔랭 인식이 안 좋거든. 근데 내가 그 인식 바꿔볼게. 개처럼 뛰어가서 말파 귀싸대기 딱 잡고 떼거리 soccer kick 걷어주니 돌조각이 모니터 밖까지 튀네. 이게 나다. 그리고 한타 때 토스하는 법 알려준다. 궁각을 최대한 깊숙이 보기 위해 기역자로 꺾어서 진입하는 거다. 존나게 시원하잖아. 이게 진짜 아지르 아니겠는가? 뭐? 일렙에 평타밖에 없는 쓰레기라고? 그 평타를 존나게 세게 때리면 돼. 오리아나 오른쪽 눈깔에 손가락 넣어서 왼쪽으로 뺀 다음 그대로 땡겨미 간뼈를 끊어준다. 이게 나야. 그리고 물려버린 제이스 안 없고 제이스 말파를 통해 지속 스택 딱 쌓아놓고 앞대 시방눌 루시안 다음 머리 쥐어잡고 양쪽으로 쭉 땡겨 머리 가지고 준 다음 말파 배때지 뜨극뜨극 오려서 를 흩뿌려준다. 어때? 이제 좀 달리 보이지 않겠지 뭐.